야, 빵사 우측으로 돌리는데? 못 봐주냐, 위에 있어?
하나 기절.
빈차에, 빈차.
하나 기절.
저,
어우, 씨. 아, 진짜.
여기 살린다. 여긴 살려요. 환경 앞에. 나이스.
이쪽에도 하나 세웠다, 2번. 2번 쪽.
나 죽어.
아씨, 맞네, 이거.
얘 다시 살린다.
살릴걸? 나무 앞에까지 왔어요.
여기 나무. 기차역.
뒤에 차. 뭐야? 잡으러 가자! 잡으러 쳐야지!
어, 뭐야? 두 마리나 죽었어?
핵이에요?
그런가.
아, 여기 봐줘. 일라이.
네네, 가고 있어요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1번 쪽, 1번 쪽, 1번 쪽.
네네네.
앞에 있던 거 잡았어.
나 살려줘, 그럼.
제가 할까요?
아야, 일라이가 와야 돼. 아이고.
아, 제발. 제트 형 머리 위.
하나 더. 가방님 바로 앞에.
가봐. 하나 기절.
내 집에 하나.
마지막 라스트 집.
내 머리 위, 확인.
아닌가?
아, 여기 개피! 개피!
아, 개피!
나이스.
아, 필랭 얘 개피예요.
근데 연막 너무 많이 깔렸는데? 와, 니 10개 깔겠다. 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나 피해야
잘 막아내.
나 이제
담벼락 붙었어?
아직 모르겠어요.
아니?
일단 어시 들어왔고.
봐줘.
응.
볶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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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볶았어!
한 마리 컷.
바이.
샷.
아,
연막, 연막, 연막 펴야 돼, 우리.
연막 펴야 돼요?
지금.
뭐 이렇게 주먹으로 때리는 소리가 이렇게 많이 나? 주먹으로 존나 때리고 있네.
주먹 잡았어. 보시 왔어요.
컴퓨터를 그냥 아주 못 살게 구는구만.
그럼 평범한 여기 있어 지금.
하키는 뭐 어떻게 하나. 왼쪽으로 각 벌릴까?
아니야, 내가 이미 벌려놨어. 너는 거기서 포탑 보고 오른쪽 각 좀 봐줘.
어? 누가 잡아서 어디 들어왔어? 다른 애가 잡았어. 나이스 파트너.
감사합니다.
아닙니다.
들어가서. 나이스.
와, 씨.
형, 어딘지 핑 좀 찍어주세요, 동자야.
하나 더 여기. 여기. 4번.
오케이.
4번보다 좀 가까워.
쟤네 뒤로 빼는 중.
돌았네, 이 새끼.
아, 돌았나?
아, 야, 초계피, 초계피. 내 밑에 초계피, 여기.
바로 밑에, 내 밑에, 내 정면에, 정면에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한 개야, 한 개. 어, 거기. 아? 와, 씨발, 죽을 뻔.
미안해요.
바로 옆에 있다.
예, 그, 밑에.
돌? 어, UAZ 박혀 있는 거.
봤어요. 어이가 없네.
살렸어. 야, 이거 안 싸우네?
하나 있어?
안에 있다, 하나. 아, 이거 안 죽을 건.
앞에 있고. 뒤로 빠지는데?
또 있다, 안에.
뚫어.
나 피감 좀.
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, 나이스.
다른 애가 있는 것 같은데?
빠르게 이걸 하고,
먹고 오겠다고?
끝나고.
오른쪽으로 오토바이.
오토바이. 다시아도 오고, UAZ도 오고, 난리 났네.
그리고 우리 정면에 지금 차 두 대
확인, 얘 올린다, 이 새끼.
왔어. 오!
그러기절. 예, 오늘 첫박 괜찮다 그랬죠?
내가 안 괜찮다, 야. 나 너 쐈어. 미안.
아, 어쩐지 아프더라.
씨파 새끼야. 요거, 어디 쪽에서요?
이쪽.
어, 나 보인다. 나이스.
하나 컷.
컷, 나도.
뭐 바사야?
수류탄, 수류탄. 수류탄 없어. 아, 연막이 이게. 형, 얘네 우리 창고에 붙었다.
음.